자, 정리해 봅시다. 남녀 구분 없는 유전을 우리가 상염색체 유전이라고 해요. 상염색체의 유전자가 존재하는 거 미맹, 혐열기, 깃불 혈액형이고요. 암기에도 남녀 구분 있는 유전이야 반성 유전이라고 하는데 성염색체 X의 유전자가 존재합니다. 적록색맹, 혈우병이 여기에 해당돼. 자, 참고로 X염색체는 굉장히 크고요. Y염색체는 작아요. 그래서 X염색체에만 있으면 남자 같은 경우에 병이 걸려버려. 다시 보자. 성염색체 유전, 성염색체 유전은 반성 유전이라고 해. 유전자가 성염색체 X에 있어서 남녀 성에 따라 유전인질의 발현빈도가 달라지는 유전으로 적록색맹 혈우병이 여기에 해당돼. 자, 아빠가 44 플러스 XY 상염색체, 성염색체 이렇게 가지고 있어. 엄마가 44 플러스 X 상염색체, 성염색체 XX 가지고 있어. 그러면 얘가 생식세포를 형성하면 엄마는 22 플러스 X만 줄 수 있어. 남자는 20 플러스 X 또는 20 플러스 Y를 줘. 남자가 Y를 주면 아들이 태어나는 거고 남자가 X를 주면 딸이 태어나는 거야. 이때 요 X 염색상에 유전자가 존재하기 때문에 남녀에 따라 발현빈도가 틀려진다. 어떻게 되는지 보자. 적록색맹, 세계 일부를 구분 못하는 눈의 이상으로 유전자가 X 염색상에 있어서 반성 유전이라고 합니다. X는 정상 유전자, X'은 생명 유전자야. 다행히 생명 유전자가 열성이야. 그러면 남자는 자, X가 한 개밖에 없어요. Y는 아무런 영향을 못 줘, X에. 그러면 정상은 XY, X' 하나만 가져도 적록색맹이 됩니다. 그래서 남자가 생명이 많아요, 여자보다. 남자는 정상 아니면 적록색맹이고요. 보인자가 있을 수 없습니다. 여자는 XX 정상이고요. 자, X'을 가진 걸 우리가 보인자라고 해요. 인자를 보유했다. 보인자. 하지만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다. 이게 보인자다. 그래서 열성이 드러나지 않는 보인자가 되고요. X', X' 되면 이때야 적록색맹이 돼. 여성에게만 보인자가 존재한다. 보인자는 하나의 X 염색체에만 적록색맹 유전자가 있는 여자의 경우 정상인과 같이 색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전혀 영향을 안 줘요. 열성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적록색맹을 자세히 다뤄보자. 아빠는 XY 또는 X'Y 줄 수 있고요. 엄마는 XX, XX', X', X' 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조합, 이런 조합, 이런 조합 하면 총 6가지 조합이 나타나요. 자, 둘 다 정상인 조합은 신경 안 써도 되니까 2번부터 보자. 자, 남자가 정상인데 여자가 보인자야. 남자가 정상이니까 남자는 XY 가지고요. 여자는 XX' 가집니다. 그러면 아빠가 XY 줄 수 있고 엄마가 XX' 줄 수 있어. 그러면 XX, XY, XX', X', Y가 되니까 자, 여자는 모두 다 정상이야. 얘는 정상, 얘는 보인자, 하지만 정상 표현형이 얘는 정상. 아, 얘가 생명이 나타나네. 그래서 자손들 중에는 자손들 중에는 4분의 1이 색맹. 됐지? 아들 중에는 절반이 색맹. 이렇게 나타난다. 남자는 정상인데 여자가 색맹인 경우가 있어. 그러면 남자는 XY 줄 거고 여자는 X' 한 종류밖에 못 준다고. 그러면 XX', 여자는 보인자 되고요. 그 다음에 X'Y, 남자는 무조건 100% 색맹됩니다. 다시 봅시다. 이번에는 남자가 색맹인데 여자가 정상이야. 그러면 남자가 X'Y 줄 수 있고 여자는 X를 줘요. 그러면 XX', 딸 정상입니다. 됐죠? 아들도 정상이에요. 다시 이번에는 남자가 색맹인데 여자가 보인자예요. 그러면 남자가 X'Y 줄 수 있고 여자는 XX'을 준다고? 그러면 XX' 보인자, X' X' 색맹, 여자 XY 정상 남자 X'Y 색맹 남자가 태어나지. 그럼 얘도 색맹 얘도 색맹이야. 그러면 자녀들 중에 50%가 색맹. 다음 색맹인 아들, 색맹이면서 아들이어야 돼. 그러면 색맹일 확률 2분의 1, 아들일 확률 2분의 1, 그래서 총 4분의 1. 넷 중에 색맹인 아들이어야 되니까 넷 중에 색맹이면서 아들인 건 하나밖에 없으니까 4분의 1. 아들이 색맹 이렇게 나오면 아들 중에 색맹이야 뜻이야. 아들이 색맹, 아들이 색맹일 경우, 그럼 아들 중에 색맹일 경우 50%. 됐지? 굉장히 어렵다. 조심해야 돼. 자, 둘 다 색맹이면 볼 거 없어요. 아빠는 X' Y 주고 엄마는 Y, X' 주는데 XX' 딸 모두 색맹, 아들 모두 색맹. 됐지? 사실 색맹은 남자가 색맹이어도 여자가 정상이면 색맹 안 나타나요. 그래서 거의 여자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나중에 결혼해서 아들이 색맹이면 니 탓이야! 와이프한테 그래. 졸라 얻어 터질 거야. <laughs> 혈우병 보자. 혈우병, 혈우병. 혈액응고 요소가 결핍돼서 상체에서 피가 멈추지 않는 병인데, 오, 얘가 혈우병 환자야? 근데 친해. 오, 반갑다 얘. 딱 했는데 얘가 긁혔어. 근데 다음날 죽어. 피가 멈춰서. 좀 과장했지만. 혈액응고 요소가 결핍돼서 상체에서 피가 멈추지 않는 병이야. 유전자가 X 염색체 위에 존재하고 반성 유전입니다. 이거 혈우병 유전은 색맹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딱 하나만 뭐가 틀리냐면 X' X' 이렇게 열성 순종이 되면 여자가 혈우병 유전자를 다 가지고 태어나면 출생할 때 거의 사망해버려. 그래서 여자는 혈우병 환자가 거의 없어. 치사 죽는다. 치사하게 혼자 죽는다. 이렇게 연상하시면 돼요. 남자는 XY, 여자는 XX 또는 XX' 정상인. 이거 보인자다. 열성이니까 혈우병 유전자가.
그럼 생명하고 똑같으니까 하나만 보자. 남자가 혈우병이야. 여자가 보인자야. 그러면 아빠가 X prime Y를 줄 수 있고 엄마는 X, X prime 줄 수 있어. 그러면 X, X prime, X prime, X prime 다시 X, Y, X prime, Y가 되니까 자, 혈우병, 혈우병. 자녀들 중에 50% 혈우병. 그치? 남자 중에 절반이 혈우병. 그런데 중요한 건 딸은 죽어. 혼자 죽어. 혈우병 환자 아니야. 없어. 됐지? 이제 유전 연습해보자. 혐알기예요. 혐알기. 자, 가능한 거 U, large U, 불가능한 거 small u 이렇게 가자. 근데 이게 우성이야. 자, 이렇게 상염색체 열성 유전인데 열성에 유전되는 건 자, 반드시 열성부터 체크하시면 돼요. 자, 선생님이 small u를 쓰면 너무 좀 U가 비슷하게 보이니까 이거 large A, small a 쓸게. 그러니까 정상, 이거 혐알기 안 되는 애. 자, 얘부터 체크하면 됩니다. 항상 열성부터 보세요. 열성 유전은 열성부터 체크하면 돼. 선생님 열성인지 어떻게 알아요? 부모가 유전병이 없는데 자손이 나타나면 열성이야. 왜냐하면 얘가 large A small a 가지고 있고 얘가 large A small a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모는 정상이면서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거야. 보인자가 되는 거지. 그러면 얘가 얘를 주고 얘가 얘를 줘야 얘가 나타나는 거야. 그러니까 부모는 다 large A small a야. 됐어? 그래서 얘가 small a를 줄 수 있어야 되니까 이게 열성병이란 뜻이지. 자, 그러면 얘도 열성이에요. Small a small a. 열성부터 다 해놓으세요. 그러면 하나는 아빠로부터 받았어요. 하나는 엄마한테 받아야 되네요. 그죠? 그럼 여기 small a에서 온 겁니다. 그 다음에 정상이어야 되니까 large A. 됐지? 얘는 정상이니까 large A 가지고 있어. 그런데 자, 얘는 small a밖에 못 줘. 그러니까 무조건 small a 가지고 있어. 이해됐지? 자, 여기는 잘 모르겠네. 근데 여기 정상, 얘 small a 줬는데 이거 정상이니까 large A 가지고 있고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 자, 그 다음에 얘 small a 가지고 있는데 정상이니까 large A가 줬어. 그러니까 얘는 large A, large A일 수도 있고 large A, small a일 수도 있어. 그러면 여기서 태어나는 애들 한번 볼까? 아빠도 large A small a 줄 수 있고 엄마도 large A small a 줄 수 있으니까 large A, large A, large A small a, large A small a, small a, small a. 우성과 열성이 3대 1의 비로 나타날 수 있다. 이번엔 혈액형 연습하자. 혈액형은 무엇을 먼저 보냐면 O형과 AB형을 보세요. 얘네는 정해져 있으니까. 그런데 A형은 AO형도 있을 수 있고 AA형도 있을 수 있어. B는 자, BO도 있을 수 있고 BB도 있을 수 있으니까 우선 O형과 AB형 먼저 본다. 가자.
O형과 AB형 먼저 쓰는 거야. AB형. O, O형이지, 그지? 자, 이 O는 얘한테 와야 돼. 이 O는 얘한테 온 거야. 그러니까 얘는 O를 가지고 있고 얘도 O를 가지고 있어. 근데 얘는 B형이니까 얘는 BO, 얘는 AO. 됐지? 그리고 얘가 A 주고 얘가 B 줬네. 됐지? 얘가 A형인데 얘가 A형이고 B형이야. 그러면 얘는 AA일 수도 있고 AO일 수도 있어. 얘는 BB일 수도 있고 BO일 수도 있어. 그런데 여기서 보면 얘가 AA, BB 조합을 갖는다면 무조건 얘 AB형 나와야 돼. 그런데 A형이지? 됐니? 그러면 얘는 A를 줄 수 있어야 되고, 됐어? B형인데 얘가 O를 줘야 돼. O를. 안 그러고 B를 주면 AB형이 되잖아. 됐니? 그러면 O는 여기서 온다고. 반드시. A는 얘만 가지고 있어. 얘가 AA일지 AO일지 모르지만 얘는 그냥 O를 준 거야. 됐어? 그럼 AO형이라고. 그러니까 얘는 BB형이 아니야. 얘는 두 개 다 가능해. 어렵게 나오면 이것가 나온다. 자, 체크하고. 다음, 여기 O형이고 여기 AO형이야. 철수가 태어났는데 철수가 무슨 형인지 모르겠다. 하여튼 그러면 아빠가 AO 줄 수 있고 엄마가 O형 줄 수 있으니까 AO형 또는 OO형. 만약 문제에서 철수가 A형이다. 됐어요? 가능하지. 불가능한 거 아니야. 철수가 O형일 수도 있어. 오케이. 얘도 마찬가지고. 유전병 가계 분석. 자, 부모가 안 걸렸는데 걸린 놈이 나타났네. 이러면 열성이야. 됐니? 그 다음 한 가지 더 추가하자. 부모가 모두 걸렸는데, 부모가 유전병이 모두 있는데 자손이 안 걸린 놈이 나타난 거야. 얘가 만일 열성이다 그러면 small a, small a, small a, small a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러면 모두 다 small a, small a, small a, small a 나와야 돼. 이런 게 나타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자, 우성 유전이라는 뜻이야. Large A, small a, large A, small a인데, 자, 얘가 large A가 얘보다 우성인데 이게 병인 거야. 얘가 병이 되니까 자, 얘 small a, small a 조합되면 병 안 나타나. 얘는 large A 하나만 있어도 병이 나타나는 거지. 그래서 요건 조심해야 돼. 그래서 부모가 안 걸렸는데 얘가 유전병이 나타나면 이건 열성이야. 오케이. 부모가 걸렸는데 자손이 안 걸렸 나오면 이건 우성병이라고. 오케이. 얘는 large A, small a에서 이게 병이야. 고등학교 가면 많이 한다. 자, 적록색맹 한번 보자. 자, 적록색맹 남자와 여자 먼저 체크하시고요. 정상 남자는 유전자가 하나예요. 하나, 하나, 하나. 이거 체크하면 돼. 얘만 자세히 보면 돼. 자, 적록색맹 남자 X prime Y, 적록색맹 여자 X prime X prime이야. 자, 하나씩 그려나가자.
자, 얘 XY예요, 무조건. 됐죠? 얘는 X, X일 수도 있고 X, X'일 수도 있어요. 자, 이럴 때 무조건 병 걸린 거 먼저 봅시다. X', Y. 됐지? 얘도 X', Y. 얘도 X', Y. 남자 XY, 남자 XY, 남자 XY. 됐지? 자, 이렇게 써놓고 찾아가는 거야. 자, 가계도는 아래에서 위로 가는 게 더 편해요. 가계도는 아래에서 위로 가는 게 더 편하다. Y는 아빠가 줘야 돼, 그지? 그럼 X' 누구한테 와야 돼? 얘한테 와야 돼. 됐어요? 그러면서 정상이어야 돼. 그러면 X, X'이야. 됐지? 자, 남자 Y 줬어. 그리고 X 줬어. 가능하지? 딸이 태어나면 얘는 무조건 X' 받아야 돼. 그 다음에 얘한테 X 받았네. 그치? 그러니까 정상이겠지. 여기까지 해석했지? 오케이. 다음. 자, 딸이 태어났으니까 X를 아빠한테 받은 거야. 그럼 X' 누구한테 받아야 돼? 엄마한테 받아야 돼. 이렇게. 그러면 얘 아니고, 아, 얘구나. 그러면 1번, 2번에 염색체 유전자형을 다 알았어. 자, 아들이니까 Y를 아빠한테 받아야 돼. 됐지? 그 다음에 X' 누구한테 받아? 엄마한테 받았네. 오케이, 됐어. 자, 딸이니까 X'을 반드시 아빠가 줘. X'. 그리고 정상이어야 되니까 X, X'. 됐지? 얘 유전자는 정해졌네. 그럼 얘는 어떻게 태어날 것인가? 아빠가 XY고 엄마가 XX'이야. 그러면 XX, XY, XX', X', Y. 이렇게 되네. 자, 아들 중 절반은 생명, 전체 중에 4분의 1 생명. 이렇게 나온다.